오늘은 Ash Wednesday로 제2의 수요일로 사순절이 시작되는 첫날입니다. 사순절은 성경에 기록된 절기는 아닙니다. 초대교회 이후로 교회의 전통으로 지키는 절기일 뿐입니다. 사순절은 이 부활주일 이전의 40일간을 이 사순절이라고 하는데 주일을 제외한 40일간을 이야기합니다. 이 사순절 기간에 그리스도의 수난과 십자가의 죽음 그리고 부활에 대해서 좀 더 깊이 묵상하고 그리고 그 고난과 죽음의 의미를 우리 삶에 적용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순절 기간에 금식을 하기도 하고 절제된 삶을 살면서 고난당하신 예수님을 기억하며 따르고자 하는 그 제자의 삶을 사는 것이지요. 그렇다고 이 사순절의 기간에 금식과 이 절제의 삶을 통해 종교적 의무를 다한 것처럼 생각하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주님이 원하시는 것은 보다 더 신앙의 본질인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한 구원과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 중심의 그 삶을 살기를 원하시는 것인데, 이런 것은 생각지 않고 종교적 의무만 다했다고 생각하면 이건 잘못됐다는 것이죠. 그래서 지난 1517년 그 종교개혁이 일어난 그 당시 지난 1500년 동안의 캐톨릭 교회의 잘못된 그 관행과 전통에 이 반발한 종교개혁자들이 이 사순절을 성경에 없으니까 폐지하거나 절대화하지 않도록 하기도 했습니다. 타성에 젖듯 금식 관행을 하는 것을 비판했는데, 예수님이 바리새인들이 성문 어귀에서 많은 사람들 앞에서 자랑하듯 자기가 금식하고 십일조를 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잘 믿고 섬긴다는 것을 떠들썩하게 내세우는 것을 질타하셨죠. 이런 것과 같습니다. 그러므로 이 사순절 기간을 통해서 우리가 좀 더 신앙의 본질을 좀 더 깊이 묵상하면서 올바른 신앙을 갖기를 결단하고, 종교적 의무나 행위를 통한 구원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한 그 구원을 감사하며 누리고, 그리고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올바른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오늘은 요한계시록에 기록된 그 소아시아 7교회에 보내진 그 편지 중에 두 번째 서머나 교회에 보낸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이 서머나 교회는 주님께서 칭찬하시고 책망하시지 않으셨는데 그 말씀을 보려고 합니다. 요한계시록 2장 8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을 봉독을 하겠습니다.
서머나 교회의 심부름꾼에게 이렇게 써보내라. 처음이며 마지막이요 죽으셨다가 살아나신 분이 이렇게 말씀하신다. 나는 네가 당한 환난과 궁핍을 알고 있다. 그런데 사실 너는 부요하다. 또 자칭 유대 사람이라는 자들에게서 네가 비방을 당하고 있는 것도 나는 알고 있다. 그러나 사실 그들은 유대 사람이 아니라 사탄의 무리다. 네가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보아라, 악마가 너희를 시험하여 넘어뜨리려고 너희 가운데서 몇 사람을 감옥에다 집어넣으려고 한다. 너희는 열흘 동안 환난을 당할 것이다. 죽도록 충성하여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면류관을 너에게 주겠다. 귀가 있는 사람은 성령이 교회들에 하시는 말씀을 들어라. 이기는 사람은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않을 것이다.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귀 있는 사람, 귀가 있는 사람은 이 말씀을 들으라는 거죠. 깨달아야 합니다. 사도 요한이 주님의 말씀을 듣고 이 소아시아 일곱 교회에 그 편지를 보낸 그 내용이 계시록에 기록되어 있는데, 일곱 교회 중에 서머나 교회와 그 뒤에 빌라델비아 교회는 책망 없이 칭찬만 들은 교회입니다. 이 서머나는 지금 지진으로 굉장히 큰 고통을 당하는 튀르키예 휴양지 중 하나의 도시입니다. 지금은 이즈미르라고 하지요. 이 서머나는 당시에 버가모시와 함께 아시아의 첫째 가는 도시로 이 두 도시가 경쟁하는 그런 아름다운 도시였습니다. 웅장한 신전들이 있었는데 아폴로 신전, 아프로디테 신전들이 있었고 기원전 195년에는 로마의 여신을 신전으로 건립한 곳도 바로 이곳입니다. 고대 유명한 경기 운동장이나 연극 무대, 이런 도서관 같은 것도 있었는데 일리아드와 오디세이를 쓴 이 호머의 고향도 바로 이 서머나입니다. 바울 당시에는 교회가 세워지지 않았고요. 그 이후에 세워진 교회인데 주님은 일곱 교회에 보낸 편지에서 이 서머나 교회를 책망하지 않고 칭찬만 하셨습니다. 보통 우리가 임직자들을 세우고 임직패를 교회에서 만들어줄 때 성경 구절을 한 구절 넣죠. 이 임직패의 대부분 이 서머나 교회에서 하신 말씀을 기록을 합니다. 그것은 2장 10절에 나오는 죽도록 충성하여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면류관을 너에게 주겠다라는 말씀이죠. 그리고 다음 구절에서는 이기는 사람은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이 왜 이 서머나 교회에 이런 말씀을 하셨는지, 이 서머나 교회는 어떤 문제나 또 어떤 일이 있었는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보면 8절에 보면 예수님이 자신을 소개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교회들마다 예수님이 어떤 모습으로 말씀하시는 것도 굉장히 의미가 있거든요. 8절에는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서머나 교회의 심부름꾼에게 이렇게 써보내라. 처음이며 마지막이요 죽으셨다가 살아나신 분이 이렇게 말씀하신다. 처음이며 마지막이라는 알파와 오메가를 표시하신 것은 처음 천지창조 이전에 무에서 유를 창조하신 그 전능하신 하나님, 능력 있고 전지전능하신 그분이 이 세상을 창조하셨는데 그분이 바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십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신다고 말씀하셨거든요. 이 세상의 마지막 그 모든 순간에 모든 것이 다 없어져도 존재하실 그 하나님이 말씀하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셨다라고 표현한 이유는 분명히 왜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가 하면 당시에 너무나 큰 핍박과 박해로 사람들이 너무나 고통을 겪으면서 겨우 버티고 있거든요. 앞으로 또 더 큰 고난에 직면할 수 있지만 이런 전능하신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죽으셨지만 다시 살아나신 그 예수님이 함께 하신다. 그러니 버티고 이겨내라는 그 용기를 주시기 위해서 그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여러분 가운데 이런 고난과 아픔 가운데 계시는 분들은 주님이 이런 분이심을 믿고 주님으로 인해서 잘 버티고 이겨내시기를 바랍니다. 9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는 네가 당한 환난과 궁핍을 알고 있다. 그런데 사실 너는 부요하다. 또 자칭 유대 사람이라는 자들에게서 네가 비방을 당하고 있는 것도 나는 알고 있다. 그러나 사실 그들은 유대 사람이 아니라 사탄의 무리다. 여기 보면 환난과 궁핍이라고 하셨는데 이 서머나 교회가 너무나 큰 어려움을 당하고 있다는 사실을 표현한 것이죠. 신앙적인 박해를 받고 있고 물질적으로도 어려움을 당하고 있어서 환난과 궁핍을 당하고 있는 것을 주님이 알고 계시다고 말씀하죠. 그런데 사실 너는 부요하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이 세상적인 시각으로는 너희가 궁핍하지만 영적인 시각으로 볼 때는 실상은 너희가 부요하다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우리가 사실 이 땅에서 궁핍한 상황에 처해 있다 할지라도 영적으로 아주 부요한 풍성함을 누리게 된다면 이 얼마나 값진 일입니까? 우리 마음에 든든함이 있는 거죠. 조바심이 일어나지도 않고 두렵고 떨림 가운데 있지도 않고 겁이 나지도 않고 슬픔과 통곡 가운데 애타하는 것도 아닙니다. 마음속으로 늘 든든하고 말씀 안에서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으로 인해서 아주 든든하게 용기를 가질 것입니다. 이것이 영적인 부요함과 풍성함인 것이죠. 그래서 바울도 고린도후서 6장 10절에서 근심하는 사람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사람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요하게 하고 아무것도 가지지 않은 사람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사람입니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세상적으로는 근심하지요. 그러나 영적으로는 기뻐합니다. 근심할 만한 상황과 조건이 많이 있다 할지라도 가난한 사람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그 사람은 부요한 사람입니다. 아무것도 가지지 않은 사람처럼 보이지만 실상은 모든 것을 가진 사람이라는 겁니다. 이런 걸 우리는 신앙의 역설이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인 풍성함이 있기 때문입니다. 서머나 교회는 당시에 유대인들이 많이 있었는데 그 유대인들이 서머나 교회 성도들을 굉장히 많이 핍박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지역에 있는 사람들을 굉장히 많이 핍박을 했죠. 국가적으로 핍박을 하기도 했는데 당시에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면 사회 공직에서 파면당하기도 했고 직장에서 쫓겨나가기도 했습니다. 모든 재산을 몰수하기도 하고, 저희가 에스더서에 보면 하만이라는 자가 이 공작을 꾸며서 음모를 꾸며서 모든 그리스도인들, 유대인들을 어떻게든 그 모든 것을 뺏으려고 하잖아요. 그리고 유대인들을 완전히 다 없애려고 합니다. 다 죽이려고 하는 거죠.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곳에 함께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모든 재산을 마음대로 막 뺏어가도 된다라고 했는데 하나님이 마지막에 역전시켜 주셨죠. 오늘 본문에서도 모든 재산을 다 몰수하고 감옥에 가두기도 하고 마지막으로는 그를 해치거나 처형하기도 하는 그런 일들이 많이 벌어졌습니다. 교회사는 이런 기록이 있어요. 기독교 역사에 유명한 폴리캅이라는 교회 감독이 있었는데 이분은 사도 요한의 제자로 속사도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의 12 제자를 사도라고 하는데 그 사도들의 제자들을 속사도라고 합니다. 그러니 거의 예수님과 동시대 사람들이 많이 있죠. 그 속사도가 여러 명 있는데 그 중에 한 분이 바로 이 폴리캅으로, 이분이 바로 서머나 교회의 감독이었습니다.
이 폴리캅 감독이 주후 155년 2월경에 기독교 박해가 시작이 되었는데 이때 총독에게 끌려가서 총독이 이런 명령을 내렸습니다. 공개된 처형 자리에 모든 사람들 경기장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모였을 때 기독교인들을 이 폴리캅도 마찬가지로 끌고 온 거예요. 지금 이 공개된 자리에서 그리스도를 저주하고 가이사는 우리의 주님이시다라고 고백하라. 그러면 그리고 다시는 그리스도를 주님이라고 가르치지 말아라. 그러면 너를 죽이지 않고 평생 복되게 살게 해주겠다. 만약 그렇지 않으면 내 옆에 저기 쌓아놓은 저 장작더미 위에서 불에 태워 화형당할 것이다. 이때 폴리캅 감독의 나이가 86세라고 해요. 지난 86년 동안 주님은 단 한 번도 나를 버리신 적이 없으셨습니다. 저 장작더미는 주님이 이 세상에서 마지막 주시는 축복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그를 묶어서 화형시키려고 하니까 그럴 필요 없다. 나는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내가 혼자 있을 것이다. 그리고 화형을 당할 때 묶이지 않은 상태에서 화형을 당해서 순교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박해를 받았는데 그렇게 박해한 유대인들을 예수님은 그들은 유대 사람이 아니라 실상은 사탄의 무리다라고 지적하신 거죠. 그러니 그런 사탄의 무리에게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고 용기를 주신 겁니다. 2장 10절에 보면 내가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보아라, 악마가 너희를 시험하여 넘어뜨리려고 너희 가운데서 몇 사람을 감옥에다 집어넣으려고 한다. 너희는 열흘 동안 환난을 당할 것이다. 죽도록 충성하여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면류관을 너에게 주겠다. 주님은 장차 고난이 있을 텐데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면서 구체적으로 악마가 몇 사람을 감옥에 집어넣을 것이라고, 여기 열흘이라고 한 것은 일정한 기간 동안 환난을 당하게 된다는 것을 의미하죠. 그렇게 세상 감옥에 갇히게 된다 하더라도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세상적으로는 갇히게 되어 고통스럽지만 영적으로는 흑암의 권세 아래 짓밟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고 한 것입니다. 에베소서 6장 12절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의 싸움은 인간을 적대자로 상대하는 것이 아니라 통치자들과 권세자들과 이 어두운 세계의 지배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을 상대로 하는 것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 사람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라 마귀를 상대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 환난을 당할 때 흔들리지 말고 끝까지 자기의 도리, 곧 온전한 신앙을 굳게 지킨다면 주님께서 상급을 허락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죽도록 충성하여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면류관을 너에게 주겠다. 여기 충성하라는 말은 자기가 받은 것, 그리스도를 향한 그 믿음을 변함없이 지키라는 것입니다. 받은 말씀을 끝까지 지킨다면 주님이 생명의 면류관을 허락하시겠다고 하신 것이죠. 뿐만 아니라 이기는 사람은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않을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여기 둘째 사망이라고 표현을 했는데요. 보통 첫째 사망은 우리 육신의 죽음을 말하고 둘째 사망은 영적인 심판을 말하기도 하는데, 계시록 20장에 보면 죽은 사람들이 자기 행위대로 심판을 받을 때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던져진다라고 하면서 이 불바다가 바로 둘째 사망이라고 말씀했습니다. 우리가 이 서머나 교회를 통해서 지금 우리가 어려운 시대를 지나가고 있지만 이 어려운 때에 마귀가 우리를 쓰러뜨리려고 할 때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꼭 붙잡고 흔들리지 않는 그런 믿음으로 충성해서 생명의 면류관을 상급으로 받을 뿐만 아니라 둘째 사망의 저주를 받지 않아야 된다는 것을 교훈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죽도록 충성해서 생명의 면류관을 차지하시는 그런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서머나 교회를 통해서 우리가 큰 영적 교훈을 받습니다. 상황 가운데, 지금의 환경 가운데 여러 가지 조건 때문에 고통당하고 환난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이 모든 것을 지켜주시고 이겨낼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시고 온전히 하나님 보시길 때에 우리가 잘 이겨낼 수, 흔들리지 않는 그런 믿음 가운데서 굳건히 서도록 주님께서 붙잡아 주옵소서. 하나님, 죽도록 충성하라고 말씀하신 이 말씀대로 우리가 주님을 향하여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갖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주님 말씀 붙잡고 흔들리지 않는 그러한 믿음 생활 잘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지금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